중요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또 집중해서 우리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서론에서 계속 교리 기초에 대한 부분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계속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 다른 말로 우리와 적게 나누는, 결국은 하나님의 또 고유한 속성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나님이 더 많이 갖고 계신 속성을 말합니다. 그 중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 그 중에 불변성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불변성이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맨 끝에도 설명이 되겠지만, 만약에 하나님께서 변하시는 분이 된다면 굉장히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것과 모든 것이 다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정의를 살펴보면 정의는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의 불변성이라는 것이 무엇과 관련되냐면 하나님은 그의 존재, 완전성, 경륜, 목적, 약속에 있어서 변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와 완전하신 그 하나님의 완전성, 그리고 그가 갖고 있는 경륜과 목적에 있어서 또 그가 우리에게 주셨던 약속, 말씀에 있어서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렇다면 아무런 그런 반응도 없고 그냥 그대로 굳어져 있는 거냐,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른 상황에서는 다르게 느끼고 행동하고, 그래서 그 성경에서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의 증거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보면요. 성경에 보면 시편 102편 25절부터 27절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영원히 존재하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아지니 의복같이 바꾸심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며 변하지 않으신 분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라고죠. 그래서 하나님의 인내, 참을성, 자비에 대해서도 그가 또 변하지 않는 것을 말라기서 3장 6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 그 영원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되신 자, 선택받은 자, 그 예정된 자들은 그 소멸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사에 대해서도 야고보서 1장 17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은사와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 이 불변성의 범위가 어느 정도까지 어떤 것을 포함하고 있느냐 보면요. 하나님의 불변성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면에 있어서가 불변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부분만, 그 부분에서 또 우리에게 관련된 부분만 불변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의 존재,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부분들, 그가 갖고 있는 중요한 속성에 대한 부분들이, 품성에 대한 부분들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헤르만 바빙크라는 칼빈주의 중요한 신학자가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존재에 대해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창조주와 피조물을 구분하는 그 구분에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점 중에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조물, 이 땅에 있는 것은 다 가변적 존재입니다. 변하는 존재라는 것이죠. 계속 변하는 일들이 계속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는 존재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은 또 뒤에서 나오게 될 그 부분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목적에 대해서 불변하신 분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시편 33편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히 서 있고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계획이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약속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분명히 말씀하신 것 그것을 행하시고 실행하는, 성취하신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약속에 대해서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 언약, 말씀을 붙잡고 그대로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약속에 대해서 변하는 하나님이라면 우리 하나도 말씀을 믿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계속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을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네 번째, 이것도 중요한 질문이죠. 때때로 하나님께서 자기의 마음을 바꾸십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성경에 왜 이것의 질문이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어떤 성경 구절을 보면 심판하시겠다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이 어떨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고 또 기도 회개가 같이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요, 심판하지 않고 화를 누그러뜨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를 보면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모세가 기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을 놓고 기도했을 때, 그리고 히스기야가 자기 이제 상황을 놓고 기도했을 때, 요나서에 보면 니느웨가 회개했을 때 니느웨가 멸망하겠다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던 요나 말대로 된 것이 아니라 그들의 회개대로 그들이 그때 멸망하지 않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이 전에 했던 행동에 대해서 후회한다고 표현한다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목적이 원래 계획을 했는데 그것을 후회한다는 것은 목적이 변한 것이 아닌가 물어볼 수가 있죠. 예를 들면 노아 시대 세상을 보면서 사람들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시고 라고 돼 있죠. 그 사울왕에 대해서 후회했다고 사무엘상 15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이것은 그때 그 상황에 대해서, 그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거기에 대한 현재적, 그 상황에 대한 현재적인 태도와 현재적인 하나님의 의도를 나타내는 참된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면 하나님의 태도와 의도의 표현도, 다른 말로 이것을 표현한 것이죠. 나타난 표현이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른 상황에서 다르게 반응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한 예인데, 그런데 여기서 보면 후회라는 단어는 그 지으신 목적에 대해서 후회한 것이 아니라 아주 그 상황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원어적으로 보면 슬퍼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글로 보면 한자로 바꿔가지고 이걸 후회라고 썼는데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아주 그 사람들에 대한 부분들, 그 상황을 슬퍼하셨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죄악된 인간에 대해서 현재적으로 하나님께서 거기서 불쾌감, 그들이 갖고 있는 죄악됨에 대해서 만족하지 않으시고 불쾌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하나님이 전에 있던 그 행동에 대해서 슬픔을 보여주시지만 결국은 보면 장기적으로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이루어지도 결국은 니느웨는 멸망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회개해서 그 심판이 잠시 보류됐지만 결국 그 니느웨는 멸망하게 된 것을 우리 역사에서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이루어졌다는 것, 선하신 목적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불변성이 왜 중요합니까? 이것을 왜 우리가 알아야 됩니까? 라고 물어볼 수가 있죠. 만약에 하나님의 존재와 완전성과 목적과 약속이 변화가 된다면, 변화라는 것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더 좋아지든지 더 나빠지든지. 그렇죠? 두 개가 변하죠. 똑같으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죠? 변한다는 것은 더 좋게 변하든지 더 나쁘게 변하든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가 될까요? 이제 이것을 주장하는 것이 과정신학이라고 있습니다. Process theology라고 미국에서 이제 시작했던 중요한 또 신학 중 하나인데, 하나님은 변화하는 존재다, 변하는 존재다라고 말하는 그런 신학입니다. 근데 왜 이게 문제가 됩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변하는 존재라고 하면 오늘 믿는 하나님보다 내일 믿는 하나님이 더 좋거나 더 나쁘게 바뀌겠죠? 그리고 10년 후면 어떻게 됩니까? 더 많이 바뀌겠죠? 100년 후면 뭡니까? 더 많이 바뀌겠죠? 1000년 후에 되면 더 많이 바뀌겠죠? 그럼 1000년 전에 믿었던 사람은 굉장히 나쁜 하나님, 아니면 나쁘게 변했다면 더 좋은 하나님, 뭔가 이게 하나님에 대해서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의 존재와 목적과 완전성과 약속이 변화되지 않는다라는 불변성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가 신학과 우리 하나님 아는 데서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46문답부터 49문답까지는 승천에 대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46문에 보면 하늘에 오르셨고 승천하셨다는 말이죠. 승천하셨다는 말로 당신은 무엇을 고백합니까?
하늘에 오르셨다는 그것이 무엇을 우리에게 고백하고 알도록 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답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그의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죠. 실제로 땅에서 하늘로 승천하시고 실제로 올라가신 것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 위해 다시 오시기 전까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거기 계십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서 계시는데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시기 전까지, 재림 전까지 하늘에 머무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실제로 승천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고요. 재림 때까지 보좌 우편에 앉아서 그리스도의 일을 영원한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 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보면 누가복음 24장 50절에서 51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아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러니까 하늘로 이렇게 승천하셨다는 것을 성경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또 로마서 8장 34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정죄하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시고요, 우리의 대언자로 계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에베소서 4장 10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리셨던 그가 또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땅에 성육신하시고 공생의 삶을 사시고 나서 또 모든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시고요. 또한 실제로 승천하셔서 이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곧바로 47문에 또 사람들이 물어볼 만한 중요한 질문했죠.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데 그러면 승천하셨는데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이 말씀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우리와 함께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가 있죠. 여기서 답이 신학적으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중에 하이델베르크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미국의 RCA, CRC라는 네덜란드 계통의 개혁주의 교단과 네덜란드에 있는 화란에 있는 그런 개혁주의 교회에서 어린이, 청소년용으로 가리키는 교재입니다. 어린이, 청소년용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 사람들은 이걸 외울 정도가 돼요. 왜냐하면 매년 하니까 52주에 매년 하니까요. 외울 정도로 교리의 기초를 갖고 세워져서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잘못된 것에 대해서 싸울 수 있는 그 기초와 기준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처음 듣는 부분도 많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신학적인 부분이 많은데 이 부분도 여러분이 또 처음 들을 수 있는데, 보면 답을 보면요, 그리스도는 참 인간이고 참 하나님이십니다. 이건 잘 알고 있죠. 인성과 신성이 결합된 그분이 한 분 그리스도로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있죠. 근데 그리스도는 그의 인성으로는 지금 이 땅에 계시지 않지만 그리스도의 인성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승천하셔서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의 신성, 위엄, 은혜와 성령으로는 잠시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계십니다. 그래서 신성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대답을 한 것입니다. 이게 신비죠. 이것이 이제 나중에도 설명하겠지만 이것이 우리의 머리로는 100% 완전하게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삼위일체 같이 또 중요한 우리에게 주신 또 비밀 중에 하나입니다. 사도행전 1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분명히 부활하신 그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승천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인성, 부활체인 그 인성이 하늘로 실제로 올라가셨다는 것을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9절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이 부분이 이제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겠고 너희에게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약속대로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제 또한 오순절의 강림을 통하여서 성령의 내주와 충만의 역사들이 일어났죠. 교회가 시작됐죠. 그래서 우리는 그 성령의 내주의 축복을 통하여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이제 그리스도와 신비한 영적인 연합을 이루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그 신성의 축복을 누릴 수밖에, 그 신성이 그리스도의 신성이 우리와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릴 수밖에 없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48문에서 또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것을 또 물어봤죠. 그럼 그리스도의 신성이 있는 곳마다 그의 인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분명히 이렇게 앞부분 설명했죠. 그럼 그 두 본성이 서로 나누어진다는 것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두 본성이 신성과 인성이 나누어져 있는가? 라고 물어본 것이죠. 그 답을 보면 이렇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No라고 했죠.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신성은 제한되지 않고 어디에나 계십니다. 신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이죠. 신성은, 하나님은 무소부재, 모든 것에 편재, 모든 것에 다 있을 수 있는 속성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신성은 제한되지 않고 어디에나 계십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은 그가 취하신 인성을 초월하심이 확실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신성과 동시에 신성은 동시에 인성 안에 거하고 인격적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 신성은 그렇지만 인성과 결합되어서 어떻게 됩니까? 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됐다고 분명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비밀이죠. 삼위일체의 비밀과 마찬가지로 그 신성과 인성이 무한하신 그 하나님, 성자 하나님 되신 예수님이 그러면서 인성이라는 것을 취해서 함께 있을 수 있는 것이 또 신비한 비밀입니다. 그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예레미야서 23장 23절에서 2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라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무소부재하시고 편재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는 모든 현장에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속을 필요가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 들리는 거 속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 현장에도 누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바라고 믿을 때 분명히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 이렇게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말씀 되신 그 하나님 되신 그분이 육신이 되어서 성육신 하셨다는 것이죠. 인간이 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육신 하신 그 비밀을 주셨다는 것이죠. 근데 성육신 하신 그 비밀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예전에 봤던 골로새 2장 9절에 이렇게 돼 있죠. 그 안에는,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신성이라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이 그 인성과 함께 한 분 예수님 안에 충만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양성, 신성과 인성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신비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그 축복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요, 이제 49문 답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승천에 대한 부분 여러 부분을 다뤘는데, 이 승천, 하늘에 올라가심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어떤 유익, 어떤 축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답을 보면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는 그의 아버지 앞에, 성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대언자로 하늘에 계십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변호해 주시고요, 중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말씀하고 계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 보좌 옆에서 그것을 계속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서 우리가 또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가 그의 지체인 우리를 그에게로 이끌어 올리실 것을 확실한 보증으로서 우리의 몸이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요, 우리가 그의 몸이 되죠. 머리 되신 그리스도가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몸과 머리가 연합되어 있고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앞으로 장차 어디에 갑니까? 하늘, 천국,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그 현장에 분명히 가게 될 것을 이미 예수님이 올라가셔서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될 것에 대한 보증이 지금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시고 계시냐면, 그리스도는요 또 다른 보증으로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며, 그러면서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위의 것을 구하고 땅의 것을 구하지 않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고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가 땅의 것만을 찾아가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보좌라는 그 영원한 것을 소망하고 바라보고 누리고 또 그것을 붙잡는 믿음의 사람을 우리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우리가 성경을 읽고 있죠. 요한계시록에 제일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피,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하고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자녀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대언자 되신, 우리의 중보자 되신, 우리의 구속자 되신, 우리의 화목제물 되신, 속죄제물 되신, 우리의 모든 것 되신 그리스도 항상 붙잡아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따라서 항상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머리 되신 그리스도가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몸된 우리 지체된 우리가 함께 하늘에 앉혀지는 천국이 보장된 사람으로 지금 이 땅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1장 21절과 22절 보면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영원히 내주하고 계신데 그 성령 하나님은요, 요 도장을 인을 딱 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결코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그 은혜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보증이 되신 그 은혜를 항상 누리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골로새서 3장 우리가 잘 아는 1절에서 4절에 이렇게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하나님 안에 감춰졌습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이런 영원한 천국과 또 앞으로 있을 종말에 있을 재림 들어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을 소망하고 그 영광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땅의 것을 사는 것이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땅의 지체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고요, 위의 것을 생각하고요, 그 하나님과 보좌의 우편에 앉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을 항상 기억하고 그 은혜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존재와 완전성과 경륜과 목적과 약속에 있어서 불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요, 말씀을 붙잡고요, 그분만을 바라보고 그분만을 신뢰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을 쓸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대언자가 되시고요, 우리의 천국의 보증이 되시고요, 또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위의 것을 찾도록 인도하시는 그 축복을 오늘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 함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